자, 사울 왕에 대한 얘기죠. 이 장면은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왜 버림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사울을 기름 부어서 세운 사무엘이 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에 대한 말씀을 듣고서 어떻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냐면 많이 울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부르짖어 근심하여 10절 하반절에 보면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열정을 다해 나오고 내 생각으로 뭔가를 하고 나가지만 우리에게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부딪혀서 넘을 수 없는 그 한계들이 있는데 그럴 때에 우리가 의지하고 나갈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사울은 사무엘에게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는지에 대해서 조목조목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켰냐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길로 갔다고 그랬어요. 보내시는 길로 가고 또 하나님 어디 20절에 보세요. 20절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갔습니다. 아말렉 왕 아각을 끌고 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습니다. 라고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다 행했다고, 하나님 나에게 명령하신 말씀을 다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살려둔 이 사무엘의 귀에 뭐가 들렸다고 했죠? 무슨 소리가 들렸다고 그랬죠? 양소리와 소소리가 들렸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고, 당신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겸손하였고 스스로 작게 여겼을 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게 하시고 왕이 되게 하셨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은 자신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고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한 의입니다. 바른 것입니다. 라고 지금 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사무엘의 귀에는 지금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가 들렸어요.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소의 소리고, 그러고 나서 변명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고 했어요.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고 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좋은 것을 드렸는데 이 사울의 고백이에요. 뭐라고 고백을 하냐 그러면요. 자, 보세요. 두 번이나 고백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15절에 보면요. 지금 이 사울이 사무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중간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사하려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라고 했어요. 가장 그 다음 얘기됐죠. 왜냐면 여태까지는 사울에게는 나의 하나님이셨어요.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셨는데 지금 자기가 범죄하고 사무엘의 고백을 당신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없어요. 지금 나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형식으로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지금 그 예배에 대해서 지금 자신의 헌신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것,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을 빼고 드릴 제물을 빼고 나머지는 다 진멸하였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은 뭐라고 그랬어요? 틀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틀렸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울은 거기서 또 변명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기준, 하나님 생각하는 기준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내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내 마음에 합당한 그 기준으로 지금 하나님의 일을 행한 거예요. 그리고서 이 사울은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아, 내가 칭찬받을 수 있어. 왜? 난 하나님께 다 하나님 행하신 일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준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신 기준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기준. 이 정도 하면 됐어. 아, 리더가 하나님이 영혼을 위해서 집회를 가서 찾아가서 만나고 와라 했는데 전화하면 되고, 말씀은 내가 생각하는 기준, 내가 통화했어. 그럼 된 거야. 내가 생각하는 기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에 행한 것을 보고 나는 의로 여기고 나는 칭찬받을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 앞에 당연한 것을 했어. 그리고 나는 하나님한테 칭찬받고 열매를 맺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마음으로 순종을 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내 자신의 기준이 아니고 내 생각이 아니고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너무나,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시시때때로 내 기준을 해서, 그리고 내 경험에 의해서 이만큼 하면 되고 이만큼 순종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우리 여기 모든 친구들은 제주도에서 장성수 집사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무슨 말씀인지 기억나세요? 여호수아 말씀이셨어요. 우리가 비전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게 장성수 집사님을 통해서, 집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모여있는 그저께죠? 그저께 밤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여호수아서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날은 들으셨죠? 한번 펴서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말씀 찾아보세요.
여호수아 몇 장이죠? 1장입니다. 1장 5절에서 9절 그리고 17절 말씀이었어요. 자, 여호수아서 1장 5절에서 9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잖아요. 그 순종해서 내 의가 내 생각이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걸 순종할 때에 우리가 비전을 이룰 것입니다. 자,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에서 9절 말씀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시니라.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장성수 집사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리더에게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리더와 함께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위에 리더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여러분에게 흘러오도록 하시는 그 순종이 여러분을 번성하게 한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여호수아로 이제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여호수아로 이 시대의 안산 땅을 변화시키는 여호수아로 일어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승리를 선포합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아까 길보준 사님 말씀하셨죠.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승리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서 도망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그런 두려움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선포하며 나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안산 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리더들이 여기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아요.
보이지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한수 집사님 간증하셨죠. 자신을 대통령 통역도 시키고, 김한수 자꾸 헷갈릴까? 김한수 집사님이 대통령 통역도 시키고, 저 텔레비에서 본 것 같아요. 그 기억이 나요. 되게 각진 머리가 생각이 나서 생각나는데 아주 오래된 일이었어요. TV 뉴스에서. 근데 김한수 집사님이 대통령 통역도 하고 국가에서 돈을 대줘가면서 이 나라 저 나라를 보내시고 한전에서도 돈을 대줘가면서 이 나라 갔다 오십시오, 저 나라 갔다 오십시오 해준단 말이죠. 근데 어느 날 제 마음에 어느 순간에 이 마음이 들었어요. 아니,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제주도 그 꼴짜기에 서귀포시에 숨어있는 김한수 집사님을 어떻게 하셨을까? 세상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김한수 집사가 그 골짜기에서 살고 있고 시골에 살고 있고 제주도에 육지에서 그 잘 나가는 강남에서 영어 훈련받고 외국에서 어학연수 받고 그 한 사람들을 얼마나 많을 텐데, 인재가 얼마나 많을 텐데, 그 많은 인재 중에서 보이지도 않는 그 제주도 숨어있는 그 땅 가운데 그 보이지도 않는 그 열방교회 작은 교회 집사, 그땐 작았죠. 더 작은 그 집사를 콕 집어서 끄집어내서 사용하셨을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근데 그 집사님의 입술의 고백이 뭐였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인생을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여시더라, 나를 축복하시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이 넓은 대한민국 땅 전 세계 가운데 살지만 아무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이곳 가운데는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리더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리더들로 더욱 성장하여서 안산 땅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들을 더 많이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22절에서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다시 오시고요. 자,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얘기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버려야 될 자신의 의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 당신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를 좋아하시고, 여러분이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말씀을 전하고 있죠. 여러분을 저를 쳐다보지 않으면 제가 다 딴짓을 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답답하죠. 그리고 어때요? 무시당하는 것 같고 슬프고 하기 싫고 내 말에 귀 기울여 주지 않으면, 여러분 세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말에 귀 기울여 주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신지를 듣고 그분의 말씀에 눈 초점을 맞췄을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많은 것들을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나는 내가 할 일을 하면서 들어요. 그래 그래. 그런데 그러다 보면 뭐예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놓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변두리의 것들만 잔뜩 듣고 가서 하나님 말씀을 다 들은 양, 내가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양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제주도 갔다서 비전의 땅 가운데 비전을 보고 왔어요. 도전을 받고 왔어요. 그죠? 열정을 품고 왔어요. 비전의 영을 받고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받은 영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어떤 삶을 살아 기뻐하는 순종의 삶을 사느냐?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라는 것이에요. 내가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릴지라도 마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예배, 귀 기울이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나를 긍휼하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는 그 사람을 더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울이 어떻게 왕이 됐습니까? 스스로를 어떻게 여겼죠? 작게 여겼어요. 작은 자로. 작은 자로 여겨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셨어요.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 거죠. 하나님 아래 귀를 기울였죠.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겸손하게 낮춰 작은 자로 여겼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찝어서 이스라엘의 지파의 머리가 되게 하시고 왕으로 삼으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순종하지 않았어요. 왜 순종하지 않았을까? 왜 순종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 왕인데, 이 정도 몇 년 살아보니까, 이 정도면 내 말이 뭐 법인데, 그럴 수도 있겠죠? 또 하나, 다른 사람들을 의식했어요. 다른 사람을 의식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중요한 건데, 내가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 앞에 더 중요한 내 모습을 찾아갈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기뻐하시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기쁨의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자, 그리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청종하는 자를 하나님 기뻐하셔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100% 순종할 수 있나요? 기범이 100% 순종할 수 있어?
재혁이 할 수 있어? 주하는? 저는 100% 순종 못합니다. 한다고 하는데 100% 순종이 아닌 거예요. 저는 한다고 합니다. 나름대로. 근데 그게 내 기준, 내 생각이라는 거야. 근데 그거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오셨어요. 왜냐면 예수님이 율법 가운데 행하신 모든 일을 순종하셨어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어 놓고 가셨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믿음 안에서 고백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원하시는 순종은요, 내 자신, 내 교만, 내 의가 아니라 교만을 버리고 예수님 그분을 찾고 그분을 믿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 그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비전은 동일한 것이에요. 예수님의 비전, 나의 비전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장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을 구하고자 하는 그 심정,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것이 나에게 올 때에, 그 비전이 영에 올 때에 우린 동일하게 하나님의 기뻐하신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윤영자매와 소희자매를 만났잖아요. 집사님을 두 분을 만났잖아요. 근데 집사님하고 장 집사님하고 김현숙 집사님은 말씀보다도 두 자매가 굉장히 도전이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도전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전도하느냐, 어떻게 셀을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근데요, 저는 가슴이 너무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어마어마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영혼 사랑이 그 두 자매에게 그대로 있다라는 마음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나를 변화시킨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렇게 체인지시킨 하나님이 내가 불쌍하게 여기는 그 영혼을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 그 영혼을 향해 그렇게 변화시키는 그 간증을 들었을 때에 너무너무 부끄럽고 도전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 동일한 비전, 그것들은 영혼 사랑에부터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영혼 사랑에 대한 것이 결국 하나님 말씀의 순종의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서 나는 순종이 어려워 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요, 그것을 가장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것은 고백입니다. 내가 이거를 못합니다. 이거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고백할 때 그것들이 그 영역을 넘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사역하면서 너무 많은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자신의 약한 점을 드러냈을 때 그게 강함이 되어진 걸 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내가 부족한 게 있습니까? 그거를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그 드러낸 것이 강함이 되어지는 걸 믿습니다. 영혼 사랑에 대한 순종의 삶을 사십시오.
저 또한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같이 그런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또 리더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도 그런 순종의 삶을 살려서 많은 리더를 윤정자매와 소희자매처럼 더 윤영, 왜 오늘 이름이 헷갈립니다. 여러분 다 동일할 것 같아요, 정신들이. 그러나 윤영자매, 소희자매처럼 같은 번성을 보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의를 삶이 아니라 결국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을 드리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내 삶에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셨을 때에 그 기쁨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제가 또 하나의 간증을 하면은요, 제가 너무 이번 컨퍼런스 때, 사실은 기존 컨퍼런스 때는 우리 장평화 사모님이 하준이를 보고 솔지를 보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하준이 자체가 본당에 아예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들어갈 수도 없고, 근데 유아실에서 이렇게 아이를 보는데 우리 사모님의 경험에서 알 거예요. 하준이가 럭비공이잖아요. 어디를 튈지 모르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잠깐도 이렇게 있을 수 없는, 멈추지 않고 그 에너지를 어떻게 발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럭비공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번 컨퍼런스에 있으면서 기도도 했지만 걱정이 많이 됐어요. 사실 사모님이 탁 맡겨놓고 나 말씀 잘 듣고 은혜 받고 막 왔는데, 그러면서 사모님 아, 힘들지 알지 그러면서도 그 마음 같아도 난 은혜 받았어 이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냐면 그래도 같이 갔으니까 됐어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제 마음에 요번에 컨퍼런스를 딱 드리는 동안에 하준이를 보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전도사님이랑 어떻게 있었는지 모르지만 처음엔 게임을, 그러니까 조용히 시키려고 게임기를 줬어요. 핸드폰을 줬어요. 핸드폰을 막 하더니 핸드폰을 안 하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핸드폰을 딱 덮더라고요. 얘가 왜 이러나 했더니 갑자기 슈퍼 바이블 책을 보는 거예요. 막 성경책, 이제 만화 성경책 막 보더니 너무 심각하게 너무 긴 시간 동안 그 책을 보는 거야. 긴 시간, 이게 중요한 거야. 긴 시간 동안 너무나 얌전하게 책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심스러워서 또 보고 보면서 뭐 이랬어요. 그런데 애가 움직이지 않고 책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책을 다 보더니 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말씀을 듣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게 웬일이야. 하나님의 은혜다. 와. 그랬는데 둘째 날도. 그다음 전도사님 타임 있죠. 그다음 또 게임을 또 막 해요. 그러다가 엄마 심심하다. 그래서 근데 그 분위기에 거길 막 뛰어다닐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쉬는 타임이 딱 되면 애가 그 있죠. 그동안에 숨겼던 에너지를 벌떡 일어나서 막 싸돌아다녀요. 그러다가 강의가 시작되면 다시 또 앉아요. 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강의를 잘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왜 유아실에 앉아있게 하셨는지를 깨닫게 하셔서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게 은혜, 그것도 은혜였지만 더 큰 은혜는 맨 마지막 시간이었어요.
맨 마지막 시간에 다 끝나고 이성방 목사님이 여러분 여태까지 졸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졸으셨어도 지금 기도하셔서 비전의 영을 받고 가십시오라고 선포하셨어요. 그죠? 그런데 그때 다들 기도하셨어요. 그때 제 마음 가운데 그 기도 막 하기 전에 2층에 있다가 하준이를 막 챙겨갖고 1층으로 지하로 내려왔어요. 지하로 내려와서 기도를 하는데 본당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었는데 본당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복도도 그 입구도 꽉 차 있어요. 절반 이상이 차 있었어요. 근데 기도가 시작되었어요. 기도를 하는데 제가 막 기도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기도를 옆에서 하준이를 세워놓고 손을 잡고 기도를 하자. 하준아, 하나님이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기도를 하는데 하준이가 이렇게 옆에 탁 붙어 있더라고요. 다른 데 같으면 어떻게 해요? 잡으면 도망가거든요. 근데 내 옆에 서 있는 거예요. 딱 서 있었어요. 손을 잡고. 근데 기도를 하는데 하준이가 가만히 있더라고요. 근데 내 마음 가운데 무슨 마음이 들면 무릎을 꿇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사람이 너무 많고 사람이 많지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한테 하나님이 무릎 꿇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마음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무릎을 꿇었어요. 무릎을 꿇고 하준이를 무릎에 앉혔어요. 근데 그때 막 기도하면서 어느 기도가 조금 지나니까 이성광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얘기하셨어요. 기억나십니까? 방언으로 모든 사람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하준이를 무릎에 앉혀놓고 뭐라고 했냐면 하준아, 하나님이 방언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셔. 하준이 방언으로 기도해. 알았니? 엄마 귀에다 대고 방언으로 기도해. 하나님이 너에게 방언을 주셨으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야? 하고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는데 하준이가 방언을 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놀라서 귀를 더 바짝바짝바짝 됐어요. 그래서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방언을 조금 한 10분 정도 막 하더니 애가 갑자기 어떤 상황이 되냐면 몸이 쫙 막 가라앉는 거야. 애가. 그러니까 가라앉는 데보다 애가 너무나 평안한 거야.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어떤 마음이 들면 자나? 애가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데 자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근데 자면 몸이 확 축 처져가고 무거울 텐데 그 정도는 아닌데 애가 자나? 하고 다 귀에다 대고. 근데 목사님이 뭐 선포를 막 하셔서 여러분은 뭐 변화의 세대입니다. 뭐 비전의 승리자입니다. 막 선포하는데 하준이한테 하준아, 목사님이 말씀 선포하시잖아. 아멘 해야지. 그때 갑자기 애가 자는 게 아니라 아멘 아멘. 그것도 흥분된 목소리가 너무나 차분한 목소리로 아멘 아멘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지금 얘가 지금 잠자는 게 아니라 잠자면 이럴 텐데 그게 아니라 아멘 아멘 하는데 그걸 받아먹는 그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면서 어떤 얘기가 아, 얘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평안하구나. 너무너무 평안하구나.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축복했어요. 하나님, 이 아이가 내가 변하기 원하시는 그 바라는 기도대로 하나님 아이를 바꾸시는군요. 그리고 나서 기도 끝자락에 내가 그 동그란 그 기둥 거기다 애를 앉히고 있는데 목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사모님들 나오십시오.
그래서 제가 빨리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승리자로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됐거든요. 근데 나는 아들을 위해서 내가 그리고 싶은 꿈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향해서 그린 꿈들이 있습니다. 그것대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그걸 주신 거예요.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이 아들이 그렇게 변할 것이다. 네가 그 말에 순종해라. 내가 그 순간에 무릎 꿇고 하나님 음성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내 아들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하준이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지 못했을 것이에요. 소망이가 의심스러웠나 봐요. 야, 내가 우리 하준이 방언한다? 그랬더니 소망이가 의심스러웠나 봐. 그러더니 의심스러우니까 이게 뭐라 하냐면 우리 점심 먹을 때 목양실에 목사님 서재에 데리고 들어간 거야. 그래서 방언을 시켜봤나 보지? 그랬더니 나한테 그래. 엄마 진짜 방언해 얘. 그럼 거짓말인 줄 알았냐고. 내가 그런 걸 거짓말하겠냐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여는 진실한 사람, 마음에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리더에서 리더로 서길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서길 원하시잖아요. 동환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요, 포기가 너무 빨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나요, 리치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승리한다. 전 그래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아들아, 장하다. 넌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우리 모두도 영혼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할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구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아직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아직도 부족해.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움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변하면 됩니다. 내가 변하면 됩니다. 저 그 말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저 사람이 변해, 기범이가 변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변하면 돼. 내가 기범이를 변화시키려면 얼마나 속 터지고 답답하고 우라통이 터질 텐데 내 말을 듣는 것 같다고 안 듣고 씹고 모른 척하고 막 변화를 시키려면 그렇게 어려운데 변해야 될 게 나니까. 나만 변하면 되니까. 그 말이 왜 이렇게 은혜가 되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변화해서 이 땅을 변화시키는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죽은 자는, 변하지 않은 자는 죽은 자와 똑같다 그랬어요. 그죠? 변해야만 안산 땅을 변화시키고 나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나의 셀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계시김을 믿고 모두가 일어서는 한믿음교회 식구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우리 적은 인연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임을 선포합니다. 과거에 생각하던 난 비전의 생각으로 바꿀 것을 선포합니다. 나의 마음과 생각이 바뀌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